아파트 단지 안에서 병원, 학원, 맛집 등 모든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단지 내에 다 갖추어져 있어 더없이 생활이 편리한 보정동의 대표적 주상복합 아파트 죽전 누리에뜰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죽전역과 보정역이 도보 약 십 분 거리의 역세권이며 사통팔달의 교통요지이자 용인 최고의 상권인 보정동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거대 건물이 바로 죽전 누리에뜰입니다. 입지여건에서 보여지듯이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누리에뜰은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상가로 구성되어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일 층은 스타벅스나 이디야 등 카페와 음식점이 다수 입점하고 있으며 이, 삼, 사 층에는 스터디 카페, 내과, 정형외과, 소아과, 치과, 한의원 등 병원이, 그리고 유명 학원 등이 입점하고 있어 어린아이가 있는 젊은 맞벌이 부부나 연세 드신 분들이 특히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그야말로 단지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이지요. 특히 지하층에 있는 대형 사우나와 용인 최대 규모의 스크린 골프장은 아주 인기가 있어 멀리서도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 지역 명소입니다. 상가 입구와 아파트 전용 승강기가 분리된 누리에뜰은 서른두 평, 서른다섯 평, 마흔두 평, 마흔여섯 평, 마흔일곱 평, 쉰두 평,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층에는 하늘공원이 있어 이 공원을 통해서 바로 다른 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 하늘공원에는 관리사무소, 피트니스 센터, 커뮤니티 시설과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 주민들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넓고 쾌적한 주차시설은 죽전 누리에뜰의 큰 자랑거리입니다. 세대당 두 대가 기본적으로 주어지며 지하 사 층은 입주민 전용 공간입니다. 독정초, 신촌중, 보정고, 단국대로 이어지는 용인 최고의 명문학군 또한 누리에뜰에 빠질 수 없는 장점 중의 하나입니다. 이러한 명문학교들과 더불어 보정동 중심상업지역에는 많은 유명학원들이 포진해 있어 육아와 교육을 중시하는 젊은 엘리트 부부들이 이 지역을 대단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보정주민센터 옆 부지의 보정복합문화센터가 올해 착공 예정입니다. 지상 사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보정복합문화센터는 대규모 도서관, 청소년 문화시설, 체육관, 노인복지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죽전 누리에뜰 주변에는 큰솔공원, 중앙공원 등 각종 공원들이 있고 특히 남북으로 길게 뻗어있는 탄천공원이 있습니다. 위로는 잠실에서 아래로는 수원까지 잘 정비된 자전거 도로를 따라 물놀이장, 게이트볼, 인라인스케이트, 농구장, 배드민턴장 등 각종 체육문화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가족들이 건강을 다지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길만 건너면 있는 보정동 카페거리 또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국적이고 낭만적인 카페와 맛집 등이 많이 있어 전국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인라인샵에서 스케이트나 자전거를 빌려 탄천에서 신나게 놀다가 카페거리의 맛집에서 식사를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용인 지티엑스 개통 예정, 직주 근접, 우수학군의 대명사, 편리함의 끝판왕, 죽전 누리에뜰의 미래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죽전은 현재 강남, 판교, 분당, 용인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아이티벨트 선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기업들의 입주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두산이 분당 정자동에 입주했으며 올해에도 네이버 제이사업과 현대중공업 알앤디센터를 필두로 우수한 아이티 관련 기업들이 속속 입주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러한 직장에서 근무하는 젊은 엘리트 인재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는데 이 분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 교육과 자연 환경이 뛰어난 주거시설을 찾을 때 최적의 아파트가 바로 죽전 누리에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용인시에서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분당 선부성역, 지티엑스, 용인역 주변의 용인 플랫폼시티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많은 아이티 기업들과 각종 업무시설들이 입주할 것이며 죽전 누리에뜰 아파트는 거대한 아이티 산업벨트의 중심부에 위치한 편리한 주상복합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 환경이 뛰어나며 생활하기 편리한 죽전 누리에뜰 아파트에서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 죽전 누리에뜰 전문 부동산 퍼스트 부동산에서 성심을 다하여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